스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스님, 오늘의 법문의 주제는 무엇인지요?
오늘은 중과 스님은 어떤 관계인가?
네.
불교는 사보로 시작해서 사홍선으로 끝맺는다는 주제를 가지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좋은 설법 부탁드립니다.
사보란 남방 상좌부 불교에서는 사보로 하고요, 북방 대승불교에서는 삼보로 하고 있습니다. 첫째, 불, 부다는 부처님을 믿는 것이고, 둘째, 법, 다르마는 붓다의 가르친 진리, 깨우침, 율, 경, 논을 말하는 것입니다. 셋째, 승, 쌍가는 붓다를 따르는 무리, 사부 대중을 말하는 것입니다. 비구, 비구니, 우바새, 우바이입니다. 넷째, 계, 신라는 불교의 계율, 오계, 재가자들, 팔계, 보살계, 또 십 계는 행자 출가승을 말하고요. 이백오십 개는 비구니, 남자 스님, 삼백사십팔 개는 비구니를 말합니다. 또 사홍서원이라는 무엇일까요? 첫째, 중생을 다 건지오리라. 그러려면은 깨우침이 있어야겠죠. 둘째, 번뇌를 다 끊어오리라. 그러려면 인욕으로 탐진치 삼독을 제거를 하고 선우가 되어야 합니다. 셋째, 법문을 다 배우리라는요, 붓다의 말씀을 잘 배워요 깨우침이 있어야겠죠. 또 넷째, 불도를 다 이루오리라는 부처님이 간 고도를 가지고 수행하여 깨달음이 완성되어야 합니다. 불교의 사보와 사홍서원은 부처님의 말씀의 가르침을 마음속에 넣고 되새겨 깨우쳐 실행하는 것입니다. 즉, 붓다를 닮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불교는 믿음의 종교가 아니라고 합니다. 어떤 방편을 써서 깨우침이라는 종교입니다. 알아야 하니 교학, 수행, 실천을 해야 합니다. 우리는 중생심에 씌어 붓다가 못 된다고 했습니다. 불자는 자기 스스로 자신을 알아야 합니다. 그것이 불교 불자의 정체성을 말하는 것입니다. 중생이 답답한 것은 무엇인가에 뒤집어 쓰여 있기 때문이라고 했습니다. 즉, 무명, 깜깜함을 말하는 거예요. 아집, 나 자신의 고집을 말하는 거예요. 갈애, 목마른 욕심을 말하는 거예요. 삼독심, 탐진치, 삼독을 말하는 거예요. 다섯, 오계는 다섯 가지 마음의 덕계를 말하는데 욕심, 성냄, 게으름, 흥분, 의심을 말하는 것입니다. 중생은 부처님의 처방을 받아 약을 먹고 스스로 자신을 제도해야 합니다. 그래서 고와 지식도 망상이라고 했어요. 불교에서는. 불교 사상을 통해서 나와 인생관을 만든다고 했습니다. 인격 완성자가 되면은요, 모두가 편안하고요, 행복하고 부자가 되는 종교가 불교입니다. 여러분, 붓다의 마음을 넣어서 훈습 버릇이 되어야 합니다. 믿음, 붓다의 법의 가르침에 이해되어 바른 것에 귀하여 모든 오욕에서 떠나 으뜸가는 부처님께 붓다의 지도 원리를 배우고 붓다의 승가에 화합하여 도반 같이 공부 수행하는 무리 청정함에 따르고 깨끗한 마음으로 정진해야 합니다. 붓다의 도덕 계율에 따라 개차 열고 닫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그 된 삶을 해야 합니다. 요령을 잘 흔들어야 재가 잘 된다고 그랬어요. 너무 고지식하면은 답답하고 고가 발생하게 되죠. 중과 스님의 뜻 어떻게 다른가요? 대중과 재가자는요, 중과 스님이 잘 구분 못하는 것 같습니다. 살펴보겠습니다. 중이란 한자로 무리중을 말하는 것인데요. 스님보다 낮은 말이 아니고 좋은 말입니다. 구어체 한자 말이고요. 일찍 된 것이 중입니다. 눈을 먼저 떴다는 거예요. 사람이 일찍 된 것은 인격 완성된 자를 말하는 거고요. 철이 빨리 든 것, 깨우침이 일찍 온 자를 중이라고 그랬습니다. 스님이라는 뜻은 스승님의 준말을 스님이라고 했습니다. 모든 것이 이 세상에 스승님이 아닌 것이 없어요. 신호체, 우리 현대 말이 스님인 것입니다. 첫째, 청정한 것, 계율을 말합니다. 둘째, 스승님이 된 분을 말합니다. 셋째, 어르신 된 분을 말하는 것입니다. 넷째, 본받을 만한 분을 말하는 것이고요. 다섯째, 지도자 자격이 될 만한 사람을 말하는 것이고요. 여섯째, 깨우쳐 중생을 지도할 만한 분을 말하는 것이고, 일곱째, 모두가 우러러 볼 만한 분을 말하는 것입니다.
스님이란 적어도 오온이 개공되어 소유지족하고 남한테 베풀어 자비심과 무소유가 되어 붓다를 조금이라도 닮아서요 남에게 이롭게 하고 해를 끼치지 않는 보리심을 가지고 자존심이 있어야 합니다. 머리 깎은 이유를 알고 출가에 자존심을 세워야 합니다. 머리만 깎았고 승복만 입는다고 존경받는 것은 아닙니다. 출가자의 마음은 이래야 합니다. 첫째, 목욕탕의 때밀이가 되어야 한다고 했어요. 두 번째, 산중의 옹달샘의 표주박이 되라고 그랬어요. 셋째, 절간의 머슴이 되어 있어야 한다고 했습니다. 중과 스님의 뜻이 대 다투지 마십시오. 모르기 때문입니다. 다 훌륭한 단어입니다. 모르면 배우고 인정해야 하는데 고집을 피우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잘못 배우고 모르는 것을 일깨워주고자 유튜브를 통해서 계몽하여도 인정하지 않는 분들이 꽤 많습니다. 자기가 배운 것이 다가 아님을 알아야 합니다. 저는 제 이야기가 아니라 경전에 있고 다시 바르게 올바르게 배운 것을 알려줄 뿐입니다. 몰라도 사는 데는 아무 지장이 없어요. 오십 년을 불교 공부를 해도 모르는 것이 참으로 많습니다. 그러나 만일 시험을 본다면 틀리게 되는 것입니다. 교는 붓다의 가르침이요 선은 붓다의 깨달음이라고 했습니다. 참고로 인도 불교와 중국 불교는 같은 것도 있고 조금 다른 것도 있습니다. 각 나라에서는 종교가 자본가와 야합 결탁하여 아주 자기 나라 이익에 맞춘 것도 있습니다. 예로 한국 불교와 인도, 일본 불교는 많이 다릅니다.
예, 예.
교학은 일본 불교가 백 년을 앞서 있어요.
아,
예를 들어서 우리 찬물을 닭이 차로 올리잖아요.
예, 예.
일본에서는 찬물을 차 대신 술로 붓고 있어요.
하하하하.
그게 왜 최고의 감로수라는 거예요. 이렇게 다릅니다. 우리가 잘못된 것을 고치는 것은 고정관념을 버리는 것이에요. 보수와 진보 떠나가지고 바른 것을 선택해야 합니다. 불자 공부의 참구는요, 신근, 불교 공부의 뜻을 세우는 것이고요. 또 다른 활구는 참고하여 각자가 이묵구에 대해서 깨달음을 가져야 합니다. 두 번째 대분지는 입지의 뜻을 세우고 공부와 수행 방향을 정해야 합니다. 세 번째 대의정은 의심을 크게 하여 뜻을 크게 하면은 깨달음도 크다고 했습니다. 인격 완성이라는 것은요, 별거 아니라고 그랬어요. 평범한 사람이 되는 것이고 보통 사람이 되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위로 아니면 아래라고 하고 있습니다. 물질과 명예가 있다고 하더라도 인간이란 보통 평범하게 살기는 쉽지가 않습니다. 정진이라는 본심 본래 마음을 지키는 거라고 했습니다. 일체 경계가 본래 일심이라는 것을 알으면 좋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 천명사 주지 인암 금강입니다.